가자.
6번 매트 69번 경기입니다. 6번 매트 69번 경기입니다.
오케이, 좋다.
왔다 갔다 하면서
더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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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공격적으로 시간 남았다. 공격적으로 해라.
신태범님 지금 3번 매트로 와주시면
승필아, 다리 한번 잡아보든가. 다리, 다리.
안돼, 서브미션 온다. 너무 가깝다, 너무 가깝다.
패스 절대 안 돼, 패스 절대 안 돼.
당겨서 땅에 박고 돌아, 돌아, 땅에 박고 돌아. 아니면 뒤집어. 밑에서 퍼올리거나 둘 중에 하나 해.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다리 하나 잡고.
낮게 깔면서 엉덩이 들었다가 뒷슬라이드 바꿔봐. 왼손 더 깊이 파.
정민호님, 이진성님 4번 매트로 와주세요. 이혜건님 6번 매트로 와주세요.
오케이, 수비 오른손, 오른손 겨드랑이 파, 오른손.
자, 이제 그림 나온다.
엄선아 선수, 엄선아 선수 지금 바로 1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엄선아 선수 지금 바로 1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진서 선수, 강도욱 선수 지금 바로 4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오케이.
여성부 고등부 화이트 비기너 마이너스 58 윤동희님, 구현아님, 김태윤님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조나단 선수 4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일어나.
조나단 선수 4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박재술 선수, 진주영 선수 지금 바로 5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차영호 선수, 최승환 선수 지금 바로 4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바로 들었다. 들었다 바로 빼. 다시 들었다 바로 빼. 머리 왼쪽. 아예 오른쪽, 오른쪽.
최승환 선수, 차영호 선수 지금 바로 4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초크. 초크 들어간다.
1분 남았다. 왼쪽 가지 말고 오른쪽으로 다리 막아. 마운트 방향으로 가. 마운트 방향으로. 그렇지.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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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승배 top에서 패스 한번 하자, 패스 한번 하자.
30초. 범프 쓸 수 있다. 범프 쓸 수.
30초밖에 안 남았어. 30초 다 짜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가야 돼. 눌러야 돼, 눌러야 돼. 잡아, 잡아. 끝까지 가, 가, 가. 가.
이제 니꺼, 이제 니꺼.
아, 오른발 빼야 된다. 오른발 빼야 돼. 골반 더 깔아, 골반 더 깔아.
자, 15초. 기술하고 충분하다, 충분하다.
똑바로 해.
그렇지.
안봐 가보자. 안봐, 안봐. 안봐.
조나단 선수, 조나단 선수 지금 바로 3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하나, 하나. 더. 더 깎아. 더.
조나단 선수 지금 바로 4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더.